경마를 사랑하시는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8년 5월 18일 금요경마입니다. 서종수 정기용, 정기용 서종수의 경마방송 가고 안 가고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 5월 벌써 3주차
네, 3주차입니다. 아, 빨리빨리 가네요.
빨리 갑니다. 진짜 빨리 가네요.
네. 올 첫 주에 가정의 달이라고 했던 게 진짜 지난주 같아요, 느낌이고. <laughs> 네.
계속 우리가 저기 보면서 얘기하는데 저기 끝에 카메라 앞에 달력이 있어서 그거 쳐다보는 거예요.
네, 그렇죠.
3주차 이제 금요 경마가 돌아왔고요. 지난주 이제 코리안 더비가 열렸던 한 주였고요.
네, 있었죠. 하이라이트 경주가.
잠깐 얘기하고 가면은 우리가 당초 그 방송에서 그러니까 정기용 의원은 마스크를 강력히 추천했고 저는 이제 초입마를 <laughs> 추천을 했는데 그냥 까놓고 그냥 얘기 한번 해봅시다 우리.
초인마, 그렇죠.
그 결과 동영상 우리가 말 뛰는 걸 봤잖아요. 어차피 봤는데 여러분들한테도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디바인드 윈드가 내축으로 사행을 했고 조성공기수가 타는 거 히든 챔프가 바깥으로 그러니까 안밖으로 사행을 하면서 물론 6번 월드선도 방해를 많이 받았고 초임마도 방해를 받았는데 내가 그래서 초시계를 잡고 한번 재봤어요.
그렇죠.
몇 초를 방해했나. 1초 반, 한 타임 반 정도 탄력이 죽었더라고요. 그게.
네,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경마로 환산했을 때 한 타임 반이면은 마신으로 따졌을 때 <laughs> 내가 몇 마신이 나냐 봤는데 거의 한 5마신, 6마신까지도 차이 나더라고요. 그게 한 타임 이상이.
그럼요. 한 타임이 거의 8마신 정도 나는 건데 그만큼 방해 받을 때와 안 받을 때와의 차이가 있는데 결과적인 건 지금 고객님들은 지금 뭔 말을 하려고 그러지?
인정하는 거예요, 그럼 그거를?
그럴 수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게 아니고 어차피 저도 그 마스크를 맞추긴 했는데 정기용 의원은 그거를 완틀마권으로 아주 그냥 깔끔하게 기가 막히게 잡아드렸어요.
<laughs> 그럼요. 그럼요.
일단 잘했고 또 후반부 그러니까 더비 이런 걸 다 떠나서 후반부 경마의 가장 중요한 그 이제 거의 9경주, 10경주 이제 마지막 부분이었기 때문에 물론 우리는 해서 따야 되는 게 목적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 부분에 있어서 완틀마권을 제대로 잡았고 또 방송에서도 그 마스크란 마필에 대해서 엄청나게 강한 어필을 정기용 의원이 해주셨고 결과론적인 건 잘했습니다. 저도 인정을 해요.
네, 그렇죠. 네.
왜 경마는 결과이기 때문에. 근데 초임마가 <laughs> 바뀌었다라는 게 나 개인적으로는
그렇죠. 방해. 그렇죠. 초인마를 응원하신 분들은 야, 저거만 없었으면 2등은 왔지 않냐 라는 그런 많이 30회.
그러니까 배당이 30배가 차이 나요.
그럼요.
30배가 이게 <laughs> 말이냐고.
그럼요.
아무튼 저는 개인적으로 열이 받았어요. 조성권이하고 유현명이 진짜 밉더라고. 아무튼 물론 마스크를 맞춰갖고 그냥 그나마 저긴 했는데 개인적으로 욕심이 그랬다 쳤고, 결과로 봤을 때 최범현 기수라든지 42조에서도 좀 억울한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렇죠. 이제 마필이 조금씩 살아나는 느낌이었는데 그거를 또 결과적으로 못 해주면 마방에서는 그만큼 실망감이 큽니다. 말이 좋을 때 따라주면 그만큼 또 힘이 나서 말을 만들고 출전시킬 때 기수한테도 그래 작전이 편하게 나가는데 좀 운때가 안 맞으면 정말 힘든 거예요, 마방이. 예.
아무튼 김영관 조교사의 액톤 블레이드는 또 여유 있는 걸음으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그렇죠. 야, 무서운.
아무튼 축하 인사를 좀 드리고 싶고요. 자, 2착을 했던 신영철 노장기수의 마스크 21조 임봉춘 조교사도 박수를 보내겠고, 또 초인마가 살아나는 입장에서 42조 그리고 최범현 기수한테도 많은 박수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요.
포기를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마지막까지 끝까지 몰아주면서 지난주 그런 코리안 더비가 있었던 한 주였고, 또 지난주 경마가 되게 어렵게 진행이 됐잖아요.
네, 어렵게 됐어요.
어렵게 됐음에도 불구하고 또 정규용 의원은 뭐 일요일날 오전장에 여기서 뭐 방송에서 오픈을 하면서 새벽 장군이었죠.
그렇죠.
18조 마필, 그 마필을 아예 대가리 세워놓고 1경주부터 뭐 양상한가를 때리고 1호 경마를 시작했고 후반부터 마스크까지 책임져 주면서 좋은 결과로 마무리됐던 5월의 2주차 경마 주간이었습니다. 자, 항상 그러죠. 우리는 지난주는 끝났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요. 네네, 끝났어요.
지난주는 끝났고 또 5월 말 경마가 있지만 우리는 5월 말 경마를 생각하지 않고 오직 5월 3주차 경마만 생각을 하고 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10개의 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는 5월 18일 금요 경마입니다. 뭐 출전 두수가 짱짱하진 않아요. 많진 않지만 군데군데 좀 복병도 도사리고 있는 뭐 최근 경마 흐름이 그렇듯 신중한 선택 매경주 그리고 적절한 배팅 강도가 필요한 한 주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네, 그렇죠.
뭐 오프닝 여기까지 하고 또 중간중간에 다른 얘기 나눠보도록 하면서 금요 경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자, 5월 18일 금요 경마입니다. 1라운드 6등급 1000m 11마리입니다. 일단 망아지 2억짜리 청단 블레이드가 이제 눈에 띄는데
음.
어땠어요? 이제 준비 과정이?
야, 준비 과정은 <clears throat> 나름 전 19조에서도 정성을 들이는 모습이에요. 동조군 마필과 병합하는데 조금은 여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생각보다는 약간 좀 의심 가는 게, 야, 걸음 늘리는데 동조 마필과 늘린다? 19조가? 원래 한 3군 정도, 진짜 많게는 2군 정도까지도 붙이는데 그런 게 조금은 좀 뭔가는 좀 부족하지 않냐는 느낌이고, 주행검사 시대 느낌도 최선의 느낌이었거든요. 더 이상의 걸음이 없었는데 이제 말대로 5주가 변했습니다. 변화가 왔는데 거기에 얼마큼 말이 걸음의 변화가 왔느냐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의 좀 의심은 갖고 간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이제 청담 블레이드는 의심을 할 수 있는 전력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근데 몸값이 마필의 능력을 뭐 비례하지는 않기 때문에 꼭 2억이라고 그래서 19조 마리라고 그래서 매니피라고 그래서 쫄 필요는 없어요.
그렇죠.
냉정하게 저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시각도 좀 필요한 것 같고요. 그렇다면은 반대로 좋게 보는 말 간략하게 한두 부탁드리겠습니다.
시네마필인데요. 시네마필 중에는 이번 천년의 아침이 현장에서도 좀 높은 인기를 안고 있을 겁니다. 그만큼 봐왔던 사람들, 주행검사를 두 번을 실시하는데 다들 여유가 좋았어요. 단지 지금 바로 출전을 하지 않고 그때 당시 주행검사를 받고 약간의 좀 파인기가 있기 때문에 공백은 있었지만 오늘 순발력이나 뒷심 그리고 훈련 시의 여유까지도 좋았던 이뭐 천년의 아침은 가장 강하게 한번 노려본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은 천년의 아침, 자, 액톤파크 잡합니다.
네.
뭐 더비도 매니피를 누른 액톤파크가 이겼잖아요.
그러죠. 네.
이겼기 때문에 천년의 아침 좋았고, 뭐 4번 펠리체도 3월달에 이제 데뷔전을 치렀고 능력이 상당히 부진했는데 바로 직전에 뛰었던 4월 20일 날 주행 연습 보니까 이게 타임을 이렇게 한꺼번에 땡길 수 있나? 자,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한 번에 비디오 마필이 훅 변했더라고요. 자, 이번에 다시 한번 준비를 잘했고, 그 다음에 골막염도 좀 많이 확실하게 회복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현장 가서도 뭐 2번, 3번, 4번이 많은 인기를 지금 모아줄 상황에 뭐 저배당 2번, 4번의 마권이 뭐 크게 무리가 되는 부분은 아닌 것 같기 때문에 저배당 마권이지만 어느 정도는 우리가 좀 인정을 하고 좀 시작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싶어요. 현장에서 아무튼 청담 블레이드를 어떻게 처리하냐가 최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자, 부산 이경주로 갑니다. 1306등급 11마리가 접전 구도로 펼쳐지는 레이스입니다. 자, 여기도 인기마 접전 구도의 레이스인데 인기마, 아니 저 보시는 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현장에서 약간의 좀 혼조도는 있을 텐데요. 바로 5번 끝판 스톰이에요. 2주 만에 출전하지만 마필 상태는 너무 좋습니다. 직전에 인기 거의 7위권, 후미권에 밀려 있었지만 마지막 추입력에서는 가장 월등했던 마필입니다. 이번에 2주 만에 출전하는데 마필이 그냥 훈련을 대충 하고 나온다라면 좀 의심을 하겠지만 훈련 강도 더욱더 끌어올려놓고 출전하는 모습, 뒷심이 좋기 때문에 늘어난 1300m는 더욱더 자신 있는 마필이 아닌가 판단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지난주 저는 그 경마를 보면서 느낀 게 그러니까 능력도 좋고 뭐 다 괜찮은데 입상한 마필들을 뒤돌아봤을 때 뚝심 있는 마필들이 많이 입상을 하더라고요. 결국 뭐냐면은 최근에 성적이 확 좋고 확 나쁘지 않은 말 말고 꾸준하게 이제 착순권을 맴돌면서 그 거리에 대한 적응력을 높인 마필들이 많이 입상을 했거든요.
네.
제가 봤을 땐 지난주에. 그런 측면으로 봤을 때 지난주의 흐름과 이어지는 그런 주로의 흐름이 간다라면 왜 이번 주도 지금 비가 주중에 지금 많이 내려놨기 상태이기 때문에 11 외곽에 있는 미스터 컬러즈가 꾸준합니다.
그렇죠.
지금 1300, 1600을 오가면서 계속 고만고만한 뚝심을 보여주고 있고 항상 그 정도로 유지가 하고 있다라면은 자, 이번에 분명히 변화를 보이고 있고 또 김철호 기수가 최근에 다시 한번 파이팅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면은 저는 11 미스터 컬러즈의 자, 외곽 게이트의 불리함도 극복할 수 있다라고 판단합니다. 전 11를 추천드리겠고 자, 정규용 의원은 5번마 끝판 스톰을 추천해 주셨습니다.
네.
자, 5월 18일 금요경마 부산 3경주로 갑니다. 6등급 1600입니다. 10마리 접전 구도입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좀 신중하게 공략을 해야 되지 않냐 판단하고 있어요. 최근에 기록적인 부분이 좀 앞서 있는 마필도 있겠지만 저는 좀 게이트 이점 그리고 직전에 출발이 늦어서 좀 아쉬움을 남겼던 이번 골드의 연인을 추천드리겠는데요. 이번에 다시 한번 게이트는 좋습니다. 문제가 이제 순발력이에요. 발주 능력이 항상 늦어서 전구간 계속 몰고 쫓아가는 그런 단점이 있었는데 이번에 좀 그런 단점을 알고 있는지 발주와 스피드 훈련을 많이 시켜놨습니다. 오늘 게이트 이점이 좋기 때문에 흐름 자체가 빠르지는 않습니다. 그만큼 뒷심이 좋은 저는 골드의 연인이 1600m 늘어난 거리가 더욱더 유리하다 판단하고 있습니다.
골드의 연인 데뷔전을 1600을 나왔다라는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야, 그때
이거 1번 기적의 광풍.
그니까 이런 거 보면 정말 그냥 출전을 시키진 않았을 거고 뭔가 믿는 구석이 있으니까 출전시켰는데, 예, 그렇죠.
그래요? <laughs> 극복을 할 수 있을까요?
사실상 약간은 좀 힘들어요. 네.
왜 나왔나 모르겠네. 아무튼 1600을 데뷔전을 내보낸 마필인데 저는 별로 관심이 안 가요. 관심이 안 가고. 자, 오히려 뭐 한번 뛰어봤던 이 8번마 익스프레시브란 마필입니다. 익스프레시브. 26주 만에 이제 공백을 갖고 나오지만 마필의 완성도는 확실하게 좋아졌고 1600을 뛰어봤고 거리 경험도 있고 말도 좋아졌기 때문에 편성이 이렇게 세다라고 느껴지진 않습니다. 그리고 아까 정규용 의원도 말했듯이 3마리 빼고는 지금 1600을 뛰어본 애들은 없습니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8번 익스플레시브 추천을 드리겠고 정규용 의원은 안쪽 2번 골드의 인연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 사경주로 갑니다. 1200 5등급 11마리 접전 구도로 펼쳐집니다. 그러면서 준비한 정규용 위원의 오늘 금요경마 첫 번째 승부 1차 메인 승부입니다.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번 부산 4경주입니다. 1200m고요. 이제 성장세가 어느 정도 있는 마필 간의 접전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를 정규영이가 큰 배당을 노리냐, 그건 아니에요. 어느 정도로 좀 압축해서 때릴 수 있느냐, 거기에 중심을 정확하게 세울 수가 있기 때문에 정규 메인급을 준비했습니다. 현장에서는 최근에 좀 기록적인 부분이나 전개적 아쉬움 때문에 많은 인기를 안고 있는 그런 인기 마필도 있겠지만, 제가 봤서는 더 이상의 걸음 자체가 안 나와요. 안 나오는데 아직도 팔려준다. 그런 마필들은 정확하게 또 잘라내고 정확한 중심에 한 방 한 방 붙여내면서 오늘 금요경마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뺄 거는 좀 빼고 취할 건 취하고 압축된 마권으로 오늘 금요경마 포문을 자 열어준다고 합니다. 지난주 뭐 상당히 아쉬웠다고 해요. 정규영 위원이 아쉬운 게 있었기 때문에 자, 분명히 설욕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지난주에는 운이 따르지 않았다라면은 금요경마 이번 주는 운이 제대로 따라줄 것 같습니다.
네.
부산 사경주 요즘에 그냥 펄펄 날아다니고 있는 정규영 위원의 메인 승부 많은 성원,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부산 5경주로 갑니다. 5등급 경주로 1300 12마리 접전 구도입니다. 약간 이제 기복마 경주 이제 능력보다는 이제 최근에 좀 컨디션이 변화를 보이는 마필들은 꽤나 많은데 쉽지 않은 레이스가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손꼽히는 레이스 중에 하나의 어려운 레이스라고 판단이 됩니다. 옥석을 하나 가려내야 될 것 같은데 인기마보다는 뭐 배당마 한두.
네. 직전에 좀 무너져서 현장에서 좀 덜 팔릴 거라 판단하는데요. 바로 3번 슈퍼노바이즈입니다. 최근에 보면 운이 없어요. 1월 달부터 12번 그리고 11번, 직전에도 11번 자리 자체를 잡지를 못합니다. 아무리 잡으려고 그래도 외곽으로 돌 수밖에 없었던 아쉬움인데, 이번에 게이트 2점인 3번이다. 순발력이 좋지는 않지만 편안하게 인코스를 최저로 탄다라면 자기만의 능력을 100% 이상 끌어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3번 슈퍼노바이지 게이트 2점. 외곽에 10번마 트리플 실버 이제 김명신 기수가 타는데 지난주에 이제 부진 기수들이 활약, 오영일 기수도 활약을 했고 또 마지막이라고 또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네.
내가 그걸 왜 안 알아봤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관리사 전직을 한다고 얘기 들었는데 아무튼 좋은 저기가 있었으면 좋겠고, 김명신 기수 최근 들어서 말을 좀 주로에 많이 보여요. 주로의 모습 많이 보이면서 또 파이팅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훈련도 잘 하더라고요. 그런 측면으로 봤을 때 10번 트리플 실버가 <clears throat> 어차피 여긴 비슷합니다. 능력이 백지장 하나예요. 근데 누가 준비를 더 잘했냐로 봤을 때 저는 10번 트리플 실버의 준비 과정의 내용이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저는 10번을 추천드리겠고 정규영 의원은 3번만 슈퍼 노바이즈를 추천해 주셨습니다.
자, 후반부 6경주 갑니다. 1200 혼합 4등급 12마리입니다. 제가 준비한 오늘 첫 번째 1차 메인 승부입니다. 운석이란 마필이 안쪽에서 지금 56.5가 이제 부담 중량이 올라갔어도 크게 문제는 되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놓고 때리지는 않을 겁니다. 저는 분명히 이 마필의 최대 단점을 전 알고 있어요. 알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제가 가장 우려했던 그 부분을 저는 나타낼 수 있다라고 봐요. 그러니까 그냥 얘기하자면은 얘가 모래에 대한 반응력이 심각한 수준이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얘가 갖고 있는 순발력으로 안쪽에 갇힐 가능성 충분히 저는 높게 평가를 하고, 또 등짐이 56.5kg까지 올라갔고 따라갔을 때 넘어가진 상태가 아니고 탄력을 살리면서 가는 게 아니고 참았다가 다시 뽑아내는 그런 능력을 이번에 안쪽 게이트에 고로시를 당한 상황에서 보여줄 수 있을지, 물론 가능할 수도 있어요. 능력으로 봤을 때는. 근데 안 그럴 가능성도 저는 열어둬야 된다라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노리는 아나짜리 한두를 놓고 운석에다 때리되 부러질 가능성도 열어두고 나머지 마필까지 좀 챙겨가면서, 물론 이 마필이 와서 주력 마권이 항상 중요하긴 합니다만 저는 부러질 가능성이 좀 더 염두를 두면서 폭넓은 선택으로 배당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부산 6경주 저의 1차 메인 승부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7경주로 이어집니다. 1200 4등급 11마리 접전 구도입니다. 정경희.
인기마 접전 구도 속에 그래도 좀 안정적인 중심 마필이 필요한데요. 저는 3번 최강블릿을 꼽고 있습니다. 최근에 3월달부터 인기 1위로 팔렸지만 계속 무너졌던 이유가 타이밍이에요, 타이밍. 이 마필이 추입력은 있는데 그걸 얼마만큼 뽑아낼 수 있느냐. 그걸 탄력을 붙여주냐 못 붙여주냐인데 직전 경주는 고로시를 당하면서 정말 타이밍을 놓쳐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인기 1위였지만 참 아쉽게 3차를 차지했던 모습인데요. 이번에 이제 거리가 1200이지만 저는 안쪽에서 그거를 조인권이가 이제 다 느껴왔습니다. 이 마필의 장단점을 알고 있기 때문에 좀 서둘러서 탄력을 붙여서 나온다면 저는 안정적인 중심이 아닌가 판단하고 있습니다.
저는 외곽의 프리러닝인데요. 뭐 간단하게 일단 단거리에 뚝심을 보이는 마필입니다. 얘는 1200, 1000m 상당히 힘을 갖고 뛰는 오피서 자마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거리 1200이 상당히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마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열하나 프리러닝을 추천드리겠고, 여기서 한마디 하고 가자면은 지난주 금요 경마 때 조인공 기수가
네, 그렇죠. 네.
중간에 말을 타다가 이제 허리 통증으로 인해서 그 다음 이어지는 말 기승을 안 했어요. 근데 그 전에 보면은 많은 인기를 모았던 마필들이 좋은 성적은 아니었다라는 거죠.
과연 그때 초반부터 아팠었냐 아니면은 분명히 뭐 마지막에 타고 아팠었냐 그건 모르죠. 그건 조인권 기수만이 알겠죠. 제가 생각하는 거, 제가 지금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은 제발 그 경주에 아팠었길 바래요. 그러니까 그 전경주 통증을 느꼈었길 바래요. 저는. 그러니까 그 전에도 아팠는데 그걸 참고 탔다. 만약에 그런 거라면은 저는 과감하게 한마디 하고 싶어요. 프로 기수잖아요. 프로잖아요. 조인권 기수님도 프로고 다른 기수들도 프로잖아요. 프로라면은 저 나를 믿고 배팅하고 나를 믿고 응원을 해주는 분들이 속이고 탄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거를 만약에 그랬다라면은 저는 프로로서의 그런 정신은 아니라고 봐요. 그게 만약에 그랬다라면은. 그래서 저는 이 자리를 빌어서 말하고 싶은 거는 제발 그 전경주의 경주 중에 허리가 아팠기를 바라겠고, 앞으로도 만약에 혹시라도 몸이 조금 안 좋은 다른 기수들 마찬가지고 다른 저기도 마찬가지라면은 몸이 조금 안 좋다라면은 뭐 상금도 중요하겠지만 팬들을 위해서 몸이 오늘 안 좋으니까 정확하게 처음부터 기승을 안 하는 게 오히려 그 프로의 가치를 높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천년만년 이 경마장이 저는 그냥 이런 상태로 가지는 않다라고 봐요. 분명히 이 경마도 민영화로 가면서 프로로 가고 그리고 자기의 네임밸류로서 좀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프로의 길이 열릴 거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잠깐 그 얘기 한 거고요.
그럼요.
뭐 아무튼 부산 7경주는 3번 최강블릿 그리고 11 프리러닝 두 마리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부산 8경주입니다. 혼합 4등급 1600m. 자, 9마리 접전 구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준비한 오늘 금요경마의 최대 승부라고 저 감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인기마 접전 구도의 혼전 레이스인데 뭐 저는 항상 말씀드리죠. 확실한 축마를 갖고 이제 승부를 봅니다. 5번 아이온코 대가리 놓고 여기 승부를 볼 예정입니다. 직전 데뷔전에서는 발주하고 좀 무는 맛이 좀 별로였고 힘이 조금 덜 차서 차주는 맛이 조금 없었다라는 내용이기 때문에 자, 이번에는 그 부분이 완전히 보강됐고 완벽한 상황 속에서 출전하는 이 5번 아이온코어, 자, 얘를 중심에 놓고 자, 후차권은 뭐 난타전이죠. 난타전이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뭐 뺄 거는 또 확실하게 빼고 자신있게 노릴말 한두가 있기 때문에 승부를 본다 말씀을 드리면서 금요경마 최대 승부입니다. 여기서 함께 하십시오.
자, 후반부 구경주입니다. 1203등급 11마리 접전 9도. 자, 그러면서 오늘 정기용 위원이 자, 오늘 금요경마 최대 승부를 후반부 끝자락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자, 모든 걸 한 방에 뒤집어 깔 수 있는 최대 승부인 만큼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고, 자, 왜 승부를 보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금요경마 후반부입니다. 가장 중요한 시점에서 지금 여기가 메인급으로 준비했습니다. 먼저는 이번 경주가요. 최근에 성장세에 있는 마필도 몇 두가 있겠지만 기본 능력을 알고 공략을 해야 됩니다. 직전에 우승을 했다 그래서 아, 이 말이 좋구나 라고 그냥 느끼신다라면 안 돼요. 이 말이 그게 바닥인지 체력이 바닥인지 아니면 더 여유가 있는지를 정확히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그걸 정규희가 완벽하게 파악해 놓은 상태예요. 이번에 완벽하게 지금 준비된 노림수로서 한 방을 한번 붙여낼 수 있는 금요경마 후반부인데요. 거품 있는 인기마 조심하십시오. 그런 마필들 정규희가 현장에서 정확하게 걷어내고 깔끔한 노림수로서 한 방을 때릴 수 있는 찬스 금요경마 구경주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기마보다는 능력마를 놓고 때린다. 물론 능력마가 인기마가 될 수는 있죠. 근데 경마라는 거는요, 안 보이는 그 배당판 그냥 단순히 숫자에 우리가 의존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쉽게 얘기해서 팔리는 말들은 그냥 인기마일 뿐이다. 여러분들 경마에 항상 여러분들 그걸 좀 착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인기마랑 능력마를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적어도 그 말이 능력마는 아니지만 이 레이스 자체에서 이 한 경주에서만큼은 그 말이 능력마를 끄집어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요즘에 처음 이제 경마 접하시는 분들, 그리고 아직까지 경마의 구력이 얕으신 분들은 배당판에 팔리면 능력마로 생각을 하시고 거기에 배팅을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절대 그건 아닙니다. 그냥 배당판은 배당판일 뿐이에요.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십시오. 내가 골라낸 능력마 두 마리를 사요. 복승식으로. 그걸 갖고 성적표를 기다리는 게 배당판입니다. 만약에 능력마를 여러분들이 잘 찾아내셨다라면은 그만한 배당을
그럼요.
얻어가는 거고요. 이게 경마입니다. 팔리는 인기마, 남들 산다고 다 쫓아 사면은 같이 죽는 겁니다. 그냥. 아셨죠 여러분들? 정규영 의원이 팔리는 인기마가 아닌 이번 레이스만큼의 제대로 된 능력마를 놓고 승부를 본다니까 금요경마 최대 승부인 만큼 여기서 한번 다 뒤집어 엎어서 자, 역전의 상황 만들고 금요경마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10경주 갑니다. 2등급 1600입니다. 11마리 접전 구도가 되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더워졌어요. 지금 <laughs> 방송 찍는데 후끈후끈하네요.
그럼요.
이 조명 때문에 후끈후끈하는데 자, 10경주 빨리 끝내고 시원하게
네. 먼저 이제 최근에 좀 걸음을 조금씩 보이는 마필입니다. 1600이라는 거리에 좀 더 저는 좋은 조건이 아닌가 판단하는데요. 바로 6번 트리플 파티인데요. 직전 경주도 좀 하이섹시라는 좀 강한 상대가 있었고 좀 뒤에서 올라오다 보니까 추입에 좀 아쉬움이 있었는데요. 이번에 좀 김철우 기수가 그런 걸 잘 타냅니다. 김철우 기수가 선행에서 버티는 말보다는 추입에서 따내는 마필들이 많죠. 이번에 28조에서도 그걸 알고 이번에 김철우 기수를 기승을 시키는 만큼 트리플 파티의 마지막 한번 좋은 결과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리플 파티 좋습니다. 안쪽에 배다리 보배가 이제 작년 10월 달에 뛰면서 계속 먼짓먼짓 하고 있습니다. 대상경주 한번 나갔었는데 왜 나갔는지 모르겠어요.
그럼요.
근데 아무튼 그 후로 말이 조금 컨디션이 떨어졌어. 공백을 가졌고 휴양도 갔다 왔고 다시 이제 살아나는 모습을 직전 경주에 확실하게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마필이 이제 뛰려는 투지력을 보였죠. 직전 경주에. 이번에 안쪽 게이트라면은 직전 경주의 탄력감 이번에 1600 충분히 저는 뚝심 변화된 모습을 보일 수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번 배다리 보배를 추천드리겠고, 정규영 의원은 6번 트리플 파티 아모르 파티 트리플 파티를 추천해 주셨습니다. 5월 18일 금요 경마 총 10개 경주를 여기까지 풀어봤고요. 기수칸을 제가 이게 책을 우리 책에 뒤 보면 우리 책이 이래요. 여러분들 뭐 경마 책을 보시면서 오두막번 써있고 그런 거 아니고는 뭐 우리가 뽑는 PDF인데
그럼요. 오두막도 써있고. 그럼요. 깨끗합니다. 깨끗해요, 그냥.
없어요 그냥.
<laughs> 네.
뒤에를 봤는데 기수 빈칸에 임성실 기수가 쫙 비어 오영일 기수가 비어 있네요. 아무튼 앞으로 기수 생활을 잘 마감했고 또 앞으로 좋은 일 있다라고 보니까
김종훈 기수도 같이, 네, 가는 거예요.
뭐 조교사까지도 뭐 생각을 한다고 하니까 앞으로 하시는 일 그리고 모든 일 잘하시길 바라겠고, 그리고 또 마지막 지난주에 보였던 그 파이팅 넘치는 말머리는 아마 제 경마 팬으로서의 각인은 무조건 되었다라고 말씀을 감히 오영일 기수 지금 이제 볼지 안 볼지 모르겠지만 드리고 싶습니다.
네네.
아무튼 마지막에 그 파이팅 하면서 이렇게 들어오는 모습이 꼬링하면서 멋진 취입 루나 은퇴 경주 하는 줄 알았어요.
그럼요. 꼬링하면서, 야, 참.
루나 은퇴 경주. 루나 은퇴 경주가 바닥 추입했잖아요.
그냥 바닥 추입이었죠. 네네.
역시 바닥 추입을 하면서 그 파이팅 넘치는 그런 모습을 하는 모습이 아마 경마 팬들한테도 많이 각인이 됐을 겁니다. 앞으로 많이 회자될 레이스라고 봐요. 그 레이스는 그냥 일반 레이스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죠.
아무튼 그런 멋진 추입처럼 인생은 추입이다. 앞으로 하시는 일 번창하시길 바라겠고, 저희도 경마 팬들을 위해서 열심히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5월 18일 금요 경마 여기까지 마무리하겠고요. 저희는 토요일 경마 방송을 통해서 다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